이번 사연은 연 끊고 지내던 시어머니가 선물을 보내고 사과를 했는데 다시 한번 잔인한 말을 퍼부으며 연 끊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0년 되었고 아들 둘 키우는 아줌마입니다. 남편은 3남매 중 첫째인데 둘째가 시동생이고 막내 동생이 우리 애들 시누입니다. 남편과는 사이가 매우 좋습니다. 옛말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말이 있죠. 막말하는 시어머니와 시어머니를 능가하는 시누 때문에 결혼 생활이 참 힘들었네요. 많이 늦었지만 그 두 여자에게 시원하게 한마디 하고 안 보고 살고 있어요. 저는 수도권에 살고 있고요. 남편은 제가 사는 지역에서 3시간 거리에 있는 지방에서 태어났습니다. 남편이 서울에서 회사 생활하고 있을 때 지인의 소개로 만나 1년간 교제하고 결혼하게 되었어요. 남편이 30대 초반에 저와 사귀게 되면서 결혼 승낙을 받으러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렸어요. 남편의 박력 있는 모습에 저희 부모님은 좋은 점수를 주셨고요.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집에 도착해보니 남편보다 2년 먼저 결혼한 시누이는 포대기로 아이를 업고 부엌에서 음식 장만을 하고 있었어요. 당근을 써는데 정말 자로 잰 것 같이 가지런히 칼질을 하더라고요. 한눈에 보기에도 참 착하고 억척스럽고 부지런해 보이는 스타일이었어요. 오빠의 여자친구가 온다고 아이를 업고 잡채를 만들고 국을 끓이고 나중에는 싱크대 정리까지 하더군요. 어린아이 키우면서 저렇게 많은 일을 하다니 나라면 엄두도 못 낼 일인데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죠. 저희 결혼 생활은 참 순탄했어요. 서울 중심지에 신혼집을 마련해서 열심히 맞벌이를 하며 살았습니다. 남편 연봉이 좀 많은 편이지만 서울 집값을 다 감당하기엔 무리였고 시댁과 친정 도움을 받아 집을 마련했습니다. 물론 대출도 받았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시댁에 인사를 갔습니다. 밝은 분위기에서 인사를 드렸고 식사도 맛있게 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께 엄마, 결혼식 날 제 동료들과 친구들이 준 축의금 주세요. 라고 했더니 뭐라고? 못 줘. 내가 너 키우느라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그 돈을 내놓으라고 해? 라고 하시는 거 있죠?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축의금 명단과 금액이 써있는 종이를 내던지듯 줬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농사짓는 부모님을 위해 집안에 필요한 물건도 다 사드리고 소소하게 공사가 필요한 경우 그 비용도 다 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옆집 할머니 얘기 들어보니 그 할머니 아들은 자기 엄마한테 자기 결혼할 때 들어온 축의금 다 쓰라고 했단다. 근데 넌 뭐니? 너한테 축의금 달라는 소리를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너 엄마 아들 맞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순간 화가 났는지 엄마, 장인어른은 와이프 지인들에게 받은 돈을 그대로 돌려줬어요. 제 친구들도 다 그랬고요. 저희 집 대출도 있는데 그 돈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라고 언성을 높이게 되었고 저는 이 분위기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 남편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그만하라고 했어요. 축의금을 안 주신다니 억지로 받아올 수도 없고 그 돈은 포기했어요. 남편의 회사는 신혼집에서 가까웠고 저는 지하철로 출퇴근을 했는데 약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저는 위로 언니가 2명 있어요. 지나가는 말로 결혼하면 따로 놀 시간이 없으니 미스 때 많이 놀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동창들과 명절마다 콘도를 빌려 여행을 다녔어요. 막상 결혼을 하게 되니 집안 살림에 종일 근무에 너무나 지쳤지만 남편과 알콩달콩 잘 지냈습니다. 저는 간호학과를 졸업해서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어요. 다들 아시죠? 간호사 업무가 얼마나 힘든지. 신혼생활 2년 하면서 무려 3번의 유산을 하게 되었어요. 안 되는 것도 문제지만 반복 유산이 되는 것은 더 문제라고 생각했고 남편은 집에서 좀 쉬라고 해서 저는 다니던 병원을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겨울에 신우 남편이 운영하는 대리점에서 추천하는 물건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 물건은 꽤 비쌌어요. 신우 남편이 물건 팔아줘서 감사하다며 1,000원 단위는 깎아줬어요. 그리고 일시불로 결제를 하니 신우가 놀래더라고요. 꽤 비싼 물건을 일시불로 결제하니 우리에게 돈이 좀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신우 남편에게 짜증을 내더니 여보, 오빠가 돈을 더 결제하게 해야지 왜 물건값을 깎아줘? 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세상에 정가에서 돈을 더 주고 사라는 게 말이 되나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동서는 신혼에서 어떤 작은 가전을 샀는데 세상에 알고 보니 신혼의 집에서 사용하던 물건을 박스에 담아서 정가에 팔았더라고요. 동서는 무척 당황스러웠지만 참기로 하고 넘어갔어요. 신우 남편은 그 당시 아이 셋을 키우면서 대리점에서 일하느라 몸도 마음도 여유가 없었어요. 하지만 물건을 팔아주는 저에게 야박하게 구니 무척 황당했습니다. 사실 가격 비교하고 더 저렴한 쇼핑몰에서 사도 되지만 여동생네가 대리점을 하니 팔아주려고 한 것인데 그것을 고맙게 생각하기보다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괘씸했어요. 저는 잦은 유산으로 집에서 쉬면서 우울증이 왔어요. 어느 날 남편은 회사 프로젝트가 끝나서 열흘간 휴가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아이 생기면 유럽 여행 가기 힘드니 이번에 가자고 하길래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서 서둘러 예약을 했고 장거리 여행을 가게 됐으니 시부모님께 전화를 드려 소식을 전했습니다. 시가에 놀러와 있던 신우는 오빠, 유럽 가서 엄마 명품 가방 좀 사와 라고 하더군요. 역시 시누는 싸가지가 없었어요. 자기가 뭔데 시어머니에게 선물을 사라 마라 하나요? 선물은 사주는 사람 마음 아닌가요? 남편은 헛소리하지 말고 입 다물어 이년아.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드리던 선물을 챙기던 우리 마음이니 시누 노릇하려 들지 마. 라고 했어요. 저희 친정부모님과 언니들은 큰 돈을 주시며 여행지에서 사 먹고 싶은 거 참지 말고 사 먹고 기분 전환하고 와 하고 저희 부부를 지지해 주셨어요. 시가와 친정은 결이 다르다는 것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시어머니 명품 가방 사왔냐고요? 아니요. 제 가방은 사왔습니다. 저희 친정부모님 언니들에게 유명한 독일제 칼을 사서 선물로 주었고요. 여행을 갔다 와서 재밌게 일하고 지냈는데 또 아이가 찾아와 정말 조심했어요. 전문병원에서 주사 맞고 약을 먹으면서 힘들게 아이를 지키려고 노력했죠. 하지만 또 유산을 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마음이 허전하고 뭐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쓸쓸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시련을 겪는 건가 하는 마음도 생겼고요. 퇴원을 하고 보니 쌀쌀한 가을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계절이 바뀐지도 모르고 살았네요. 그런 시련을 겪고 저도 건강한 아이를 낳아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아이에게만 집중하고 열심히 육아하고 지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이를 보러 오셔서 미역국을 해주신다고 하더니 냉장고를 뒤지면서 너희 엄마는 반찬도 이것밖에 안 해주셨냐? 이러면서 트집을 잡더라고요. 엄마는 5가지 반찬을 해놓고 가셨고 미역도 제일 좋은 것으로 사서 매일 끓여주셨거든요. 게다가 미역국에 들어갈 소고기도 1등급으로 사오셨고요. 저희 엄마는 관절염이 심해 잘 걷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 제 산후조리와 식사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트집 잡을 게 없어서 멀쩡한 반찬을 가지고 왜 더 많이 만들어주지 않았냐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엄마, 이 정도 해줬으면 많이 해준 거지 왜 그래요? 엄마는 반찬도 되게 맛없게 하잖아요. 애기 보러 와서 장모님이 해준 반찬 싹싹 비운 게 누구예요? 엄마 이제 친손주 보셨으니 말 좀 가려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때 결심했습니다. 아이 100일 돌잔치 때 친정엄마와 시어머니가 만나는 일이 없게 해야겠다고요. 그리고 저는 저의 그 결심을 지켰습니다. 시누는 자기 시부모님이 사는 지역에 삽니다. 아이들이 크다 보니 서울 구경을 오고 싶어 했죠. 저희는 아이 낳기 전에 친정부모님이 사시는 아파트로 이사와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누네는 여름만 되면 저희 집에 놀러와서 3박 4일간 자고 갔습니다. 경우 없고 막돼먹은 시가 식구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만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했어요. 시누 남편은 경우를 아는 사람이에요. 시누의 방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시누 남편을 봐서 저는 시누네 가족이 저희 집을 방문했을 때 잘 대접해 주었습니다.
어떤 날은 신우가 전화해서 새언니, 우리 언니네 집에서 이틀간 잘 거예요. 지금 출발해요. 라며 당일에 온다고 한 적도 있어요. 저는 엄청 당황했죠. 그때 남편이 신우한테 바로 전화해서 너 지금 생각이 있는 거야? 우리 집이 무슨 펜션이야? 너희 식구가 몇인데 와서 잔다고 당일에 통보를 해. 오지 마. 네가 그렇게 경우가 없으니 새언니가 스트레스 받잖아. 이렇게 소리를 질러서 신우는 서울의 한 호텔에서 지내다가 간 적도 있었네요. 얼마 전에 신우의 큰아이가 성인이 되어 저희 지역에서 살게 되었어요. 성인이 되었는데 프리랜서로 일하게 되어 수도권에서 자취를 하느라 저희 동네에 있는 원룸을 알아봐 줬어요. 조카는 참 착해요. 조카 집을 구하고 나서 동서와 통화를 했는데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너희 집에 방이 3개니까 땡땡이가 방 하나 쓰면 되겠네. 땡땡이가 돈을 벌어도 그렇지 매달 월세 내는 거 너무 아깝잖아. 그럴 때 작은 외삼촌이 배려해주면 얼마나 좋아? 라고 하셨대요. 우리 시어머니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그런데 그 조카가 외국에서 잠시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하며 신우 남편이 가족 단톡방에서 조카의 후원을 원한다고 계좌번호를 알려주더라고요. 조카는 그 업계에서 잘 나가고 있어요. 어떤 달은 저희 남편보다 돈을 더 잘 벌기도 하는 조카거든요. 카톡을 보고 너무 황당해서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 아니, 바랄 게 따로 있지. 각자 자식 키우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에 가는 조카 용돈까지 바라나요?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면 저희가 조카를 위하는 마음에 미리 용돈을 챙겨줄 수도 있었지만 저렇게 부모들이 설쳐대니 전혀 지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신혼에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무리하게 확장해서 빚더미에 앉았다고 합니다. 저는 큰아이를 낳고 7년 만에 둘째 아이를 낳았어요. 다시 육아가 시작되었죠. 남편은 임원이 되었고 연봉은 많지만 임원 자리가 1, 2년이면 아웃될 수 있는 자리이기에 오히려 불안한 자리라는 것은 다들 아시죠. 그런데 시어머니에게 얼마 전 전화가 왔습니다. 시골에 계신 구순이 넘은 시할머니가 쓰러지셨다고요. 그런데 제가 간호사이니 저희 집에서 시할머니를 모셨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신 건지 요즘 노인 장기 요양 서비스 요양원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제가 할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하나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네가 우리 집에 인사 왔을 때 너무 약하게 생겨서 며느리감으로 마음에 안 들었지만 간호사라는 이유로 허락했어. 나중에 우리가 아프면 잘 보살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말이야.
저 결혼한 지 20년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막말을 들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님, 지금 하신 말씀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머님이 막말하신 거, 경우 없이 행동하신 거에 대해 가타부타 말한 적 없는데 오늘은 꼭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시할머니의 며느리는 어머님이시니 시할머니 부양은 어머님과 아버님이 알아서 하세요. 할머님이 병원에 입원하신다면 면회는 갈게요. 만약 어머님이 저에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니? 라고 물어보셨다면 제가 발벗고 알아봤을 거예요. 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요. 그동안 생활비 드린 거 제가 틈틈이 아르바이트해서 모아놓은 돈이었는데 다음 달부터 안 드릴 거예요. 어머님이 농산물 팔아서 용돈 마련해서 쓰세요. 저희 아이들에게 용돈 한번 주신 적 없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한 적 없잖아요. 제 눈에 이제는 어머님이 부모로 보이지 않네요. 라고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퇴근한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잘했다고 하면서 당분간 거리를 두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나고 어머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 고추 농사가 잘 됐어. 고춧가루랑 깨소금 참기름 좀 짜서 좀 보냈으니 맛있게 먹어라. 그리고 마음 풀렸으면 다시 잘 지내고 싶구나. 라고 하시는 거 있죠? 마음 안 풀렸어요. 보내주신 택배는 동서에게 줄게요. 농산물을 빌미로 다시 용돈 달라고 하고 막말하실 거잖아요. 아참, 동서도 어머님이 막말한 거 벼르고 있으니 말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이만 전화 끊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사랑하는 남편을 낳아준 분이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잘 대해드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들 결혼시킨 후에 아들 내외에게 예의를 지키지 않고 막대한 시어머니는 진정한 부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명절이나 생신 때는 남편만 시댁에 내려가고 있어요. 저희 애들도 할머니가 사납게 대하니 갈 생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얼마 전에 아파트 상가를 분양받은 걸 알게 된 신우가 전화를 해서 월세 받으면 매달 200만 원씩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기가 막혀서 그 돈을 어디에 쓰려고 하냐고 물으니 새언니가 엄마 생활비 끊어서 돈 없대요. 그리고 우리도 빚이 많아요. 주변에 제일 잘 사는 언니한테 전화해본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어이가 없는데 신우까지 정말 왜 이러는지 사람 같지가 않아서 야, 우리가 물주냐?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도 마. 한 번만 더 전화하면 당장 찾아가서 네 머리에 소금 한 바가지 부어줄 테니 입 다물고 있어. 다시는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너나 어머님이나 다 아웃이야. 이렇게 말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남편만 보고 결혼했는데 진상 시어머니랑 신우는 언제 사람답게 살까요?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럴 땐 무시가 답이겠죠. 그동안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 상했던 것들이 금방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이대로 살면 점차 잊혀질 것 같아요. 다 잊지 않으려고 노력할 생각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어머니와 신우가 어떻게 그렇게 똑같을까요? 조카가 외국 간다고 구걸하는 신우 남편은 뭐죠? 이런 사람들하고는 안 보고 살아야죠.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확실하게 끄는 것은 참 잘하신 것 같네요. 마음 약해지지 않기 위해 서운했던 것들 잊지 않으려 노력한다는 것도 잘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마음 편히 사셨으면 해요.